새벽비가 그친 아침, 영업시간도 아닌데 은행 셔터 앞에 한 사람이 서 있다. 통합 이전 안내 종이가 바람에 파르르 떨리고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냉한 공기만 손등을 훑는다. 그는 통장을 꼭 쥔 채 중얼거린다. 내 돈 확인하러 왔는데 문을 닫았네. 그때 휴대폰 화면이 번쩍이며 알림이 뜬다. 인증 실패, 거래 제한. 단 한 줄이 심장을 쿵 내려앉힌다. 이체 한번 하려던 일이 갑자기 인생의 숙제가 된다. 본 내용은 15초 훅 직후에 시작됩니다. 도입부도 설명도 없습니다. 2026년부터 은행 이용 규칙이 바뀌면서 지점이 아니라 인증이 사실상의 창구가 된다. 국민, 신한, 우리, 하나 중 하나라도 쓰는 시니어라면 모르고 지나치는 순간 이체가 지연되고 금리 수수료 혜택에서 빠지는 손해가 생길 수 있다. 은행들은 비용을 줄이겠다며 지점을 닫고 업무를 스마트폰 속으로 밀어넣는다. 문제는 손가락이 아니다. 내가 성실히 살아온 방식과 기계가 요구하는 방식이 충돌할 때 생기는 인지 부조화다. 신분증과 도장으로 해결되던 세상이 6자리 문자와 본인 명의 휴대폰을 요구한다. 그가 더 당황한 부가적 디테일이 있다. 셔터에 붙은 안내문 아래 작은 글씨로 해당 업무는 대면이 아닌 본인 인증 완료 후 처리라고 적혀 있었다. 친절한 설명은 없고 QR코드만 덩그러니 있다. 옆을 지나던 다른 노인이 요즘은 은행이 아니라 휴대폰이 은행이래 라고 투덜대고 누군가는 이게 digital divide지 뭐 라며 씁쓸하게 웃는다. 그는 카메라를 켜다 말고 손을 내린다. 잘못 눌렀다. 돈 빠져나가면 어쩌지? 바로 그 불안이 2026년 금융생활을 가르는 경계가 된다. 이 영상은 딱 세 가지. 멀어서 힘든 은행, 기다려서 지치는 은행, 인증 때문에 막히는 은행을 2026년 기준으로 한 번에 끝내기 위해 그 첫 장면부터 따라간다. 멈칫하는 1초가 한 달의 손해로 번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는 결국 가까운 지점으로 향한다. 문을 열자마자 직원의 첫 마디가 통장도 신분증도 아니었다. 고객님, 본인 명의 휴대폰 좀 보여주세요.
번호표 기계가 토해내는 종이 소리, 키오스크 화면의 번쩍임, 그리고 인증번호 6자리라는 문장이 한꺼번에 밀려온다. 주요 사건은 여기서 터진다. 그는 분명 본인인데 휴대폰 명의가 다르다는 이유로 이체가 막힌다. 창구 앞에서 돈이 아니라 자격이 멈춘 느낌이다. 뒤에서 누군가 한숨을 쉬고 앞에서는 누군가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요? 라고 묻는다. 대답 대신 화면만 깜빡인다. 2026년 은행 규칙의 핵심은 지점의 크기가 아니라 전산의 일치다. 예전에는 도장과 신분증이 문을 열었다면 이제는 휴대폰이 디지털 인감처럼 작동한다. 인증이 막히면 송금 배출조회, 각종 신청이 지연되고 앱에서만 열리는 금리 우대나 수수료 면제 같은 혜택도 놓치기 쉽다. 은행들은 지점을 줄이며 비용을 아끼고 대신 앱과 인증 절차를 강화한다. 그 변화가 시니어에게는 편의가 아니라 시험지가 된다. 그는 속으로 따진다. 내가 성실히 벌어모은 돈인데 왜 기계가 허락을 해야 하지? 이 질문이 인지부조화를 만든다. 부가적 디테일은 직원이 무심코 덧붙인 말이다. 등록된 전화번호가 예전 번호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문자가 다른 곳으로 가요. 그는 그제야 깨닫는다. 통신사에서 번호를 바꾼 건 끝이 아니었다. 은행은 내가 말해주기 전까지. 경기도의 70살 김영자님은 그 확인조차 하기 전에 길에서 지친다. 작년 가을 동네 사거리에 있던 국민은행 지점이 덜컥 문을 닫았다. 그날 아침부터 마음이 불편했다. 오늘은 꼭 은행을 가야 하는데. 문제는 돈이 아니라 길이었다. 나가려면 외투를 꺼내 입어야 하고 버스를 타야 하고 계단을 올라야 한다. 그 생각만 해도 무릎이 먼저 아파온다. 주요 사건은 은행 셔터에 붙은 종이 한 장이다. 인근 지점으로 통합되었습니다. 말이 인근이지 영자님 걸음으로는 천리길이었다. 버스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급정거라도 하면 넘어질까 손잡이를 꽉 쥐느라 손목이 아프다. 은행 한번 다녀오면 진이 빠져 오후는 누워 있어야 한다. 내 돈 찾으러 가는데 왜 이런 고생을 사서 해야 하나. 서러움이 복받친다. 집에 돌아오는 길은 더 허탈하다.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니다. 그저 내 돈을 확인하고 통장을 정리했을 뿐인데 몸은 파김치가 되고 마음은 더 서럽다. 젊을 때는 내가 은행을 골랐는데 이제는 은행이 나를 고르는 세상인가.
돈보다 자존심이 먼저 무너진다. 그런데 영자님의 이야기는 2026년에 다른 결말을 갖기 시작한다. 부가적 디테일은 은행이 친절하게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지점은 닫히지만 길은 하나만 남지 않는다. 2026년부터 은행 대리업이 도입되면서 은행 영업점이 없는 지역에서도 우체국 같은 곳에서 은행 서비스를 대면으로 이용할 길이 열린다. 즉, 무조건 은행 지점까지 가야만 하는 시대가 흔들린다. 다만 오해하면 안 된다. 우체국이 은행을 완전히 대체하는 게 아니라 가능한 업무부터 단계적으로 열리는 구조다. 그래서 영자님에게 필요한 말은 복잡한 제도가 아니라 한 문장이다. 가까운 우체국부터 물어보세요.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갈린다. 편해지는 세상이라고 말하는 사람과 결국 더 어려워진 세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맞선다. 영자님은 그 논쟁을 몸으로 안다. 가까운 곳에서 대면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길이 생기면 거리는 단지 거리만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된다. 언제 또 닫을까? 라는 불안이 줄어든다. 그 불안이 줄어드는 순간 사람은 돈을 피하지 않고 돈을 관리할 힘을 되찾는다. 인천의 70살 박철수님은 거리가 아니라 사람이 무섭다. 은행은 멀지 않다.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숨부터 막힌다. 뒤에서 누가 한숨을 쉬고 앞에서는 누가 짜증을 내고 번호표 기계 앞에서 젊은 사람이 휙휙 누르는 걸 보면 내 차례가 오기도 전에 기가 빨린다. 그래서 철수님은 은행 가기 전날부터 내일은 사람 많겠지 하며 미리 피곤해진다. 지점을 줄인 결과 남은 지점 하나에 온 동네 사람들이 장날처럼 몰려든다. 주요 사건은 번호표 한 장이다. 대기 45명. 종이 한 장이 하루를 삼킨다. 딱딱한 의자에 앉아 30분, 40분이 지나면 기다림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시니어에게 긴 대기는 체력이고 자존심이고 때로는 위험이다. 화장실이 가고 싶어도 참게 되고 다리가 저려도 일어났다 앉았다 눈치를 보게 되고 직원 앞에서 말이 꼬일까 미리 겁이 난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사람은 결론을 낸다. 다음엔 그냥 안 갈래. 그 순간부터 손해가 시작된다. 확인해야 할 통장 정리도 미루고 해야 할 신청도 놓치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조용히 사라진다. 여기서 2026년의 전환점이 등장한다.
부가적 디테일은 대리창구라는 말의 오해다. 전국 모든 우체국이 한꺼번에 은행 창구가 되는 게 아니다. 총괄 우체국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운영이 시작되는 구조라 가장 안전한 방법은 가까운 우체국에 먼저 물어보고 가능한 업무부터 처리하는 것이다. 핵심은 우체국이 은행을 대신한다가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창구가 생긴다는 점이다. 은행이 붐비는 날 굳이 그 속으로 들어가서 기가 빨릴 필요가 없다. 정보는 사람을 줄에서 빼준다.
공개적 논쟁이 붙는다.
은행 업무는 은행에서 봐야 안전하다는 주장과 대면 창구를 늘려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맞선다. 철수님은 거창한 논쟁 대신 현실을 택한다. 덜 붐비는 곳에서 조금 더 인간적인 속도로 창구 직원과 눈을 맞추며 업무를 보는 것. 우체국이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경우가 많다면 기다림은 크게 줄어든다. 그 차이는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다. 사람의 마음이 덜 닳기 때문이다. 은행보다 덜 붐비는 곳으로 길을 바꾼다. 철수님에게 2026년은 줄을 서는 해가 아니라 길을 고르는 해가 된다.
세 번째 사연의 주인공
칠순을 맞이한 최순심님은 비 오는 날보다 눈 오는 날이 더 두렵다. 지난 겨울 밤새 눈이 펑펑 쏟아진 다음 날이었다. 순심님은 전날부터 달력을 몇 번이나 봤다. 공과금 낼 날짜가 딱 걸려있다. 내일 아침에만 잠깐 다녀오자. 그런데 창문을 여는 순간 마음이 내려앉는다. 하얀 눈은 예쁜 풍경이 아니라 경고등이다. 바닥이 미끄러운 날은 조심하면 되는 게 아니라 넘어지면 인생이 바뀐다는 걸 이미 겪어본 세대이기 때문이다. 주요 사건은 포기다. 길이 얼어붙은 날 은행 가는 걸 포기하고 며칠 뒤 연체료를 물었다.
연체료 몇천 원이 문제였을까?
순심님이 더 속상했던 건 게을러서 못 낸 게 아니라 위험해서 못 갔다는 사실이다. 그런데 세상은 사정을 봐주지 않는다. 날짜가 지나면 자동으로 연체 딱지가 붙는다. 이런 경험이 쌓이면 공과금 날짜가 다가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된다. 내가 늙어서 서럽다는 한숨은 돈 걱정이 아니라 안전이 줄어드는 삶의 폭이다. 그녀는 집 앞 골목의 꽁꽁 언 그림자를 바라보며 생각한다. 젊은 사람들은 씩씩하게 걷는데 나는 왜 이렇게 겁이 많아졌지?
그 질문은 자책으로 흐르기 쉽다.
부가적 디테일은 가까움의 정의가 바뀐다는 점이다.
시니어에게 가까운 곳은 단순히 거리가 짧은 곳이 아니다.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는 곳이 가까운 곳이다. 2026년부터 은행 대리업이 단계적으로 열리면 은행보다 우체국이 더 가까운 동네가 많다. 가까운 우체국이 생기면 연체도 줄고 불안도 줄고 결국 돈도 지켜진다. 게다가 한 곳에서 택배도 부치고 등기도 찾는다. 예전에는 은행 갔다가 우체국 갔다가 짐 들고 왔다 갔다 했다면 이제는 동선이 단순해진다. 다만 처리 범위는 우체국 업무 종류에 따라 가능한 것부터 열리는 구조라 무작정 모든 걸 기대하기보다는 가능한 것부터 확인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디지털로 다 해결하면 되지 않냐는 말에 순심님 같은 사람들은 고개를 젓는다. 디지털은 편리하지만 막히는 순간이 치명적이다. 그래서 대면 창구의 존재는 단순 편의가 아니라 안전망이다. 눈길에서 넘어질 확률과 연체료의 억울함 사이에서 순심님은 선택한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멀리 가지 말자. 가까운 안전지대부터 찾자. 2026년의 변화는 돈을 벌어주기 전에 먼저 다리를 지켜주는 변화로 다가온다.
60살 이정숙님은
손주 대학 합격 소식에 마음이 먼저 달린다. 용돈 좀 넉넉하게 보내야지. 하지만 시니어에게 송금은 클릭이 아니라 결심이다. 화면을 몇 번이나 들여다보고 금액을 다시 확인하고 손가락을 한참 멈춰 세운 다음에야 송금 버튼을 누른다. 그 순간 띵 하고 경고창이 떠오른다. 본인 명의 휴대폰이 아닙니다. 주요 사건은 그 한 줄이다. 정숙님은 황당해진다. 이거 내 주머니에 있고 내가 맨날 쓰는 전화기인데 이게 내 게 아니면 누구 거야? 기계가 주인을 몰라보는 느낌이 사람 마음을 가장 서럽게 만든다.
부가적 디테일은 몇 년 전의 효도였다.
아들이 어머니 명의로 하면 요금 할인 많이 받아요 라며 개통해준 이른바 효도폰. 유튜브 보고 카톡하는데 문제 없었으니 잊고 지냈다. 그런데 2026년의 금융은 휴대폰을 단순한 기계로 취급하지 않는다. 휴대폰은 돈의 열쇠다. 열쇠가 내 손에 있어도 열쇠의 이름표가 남의 이름이면 문이 안 열린다.
병원비 이체, 보험금 확인, 공과금 납부 같은 급한 순간에 막히면 그때는 할인 몇천 원이 아니라 생활 전체가 멈춘다. 정숙님은 그날 손주에게 돈을 못 보냈다. 기쁜 소식이 허탈함으로 바뀌는 속도는 너무 빠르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시작된다. 가족 명의로 폰을 쓰는 게 효도인가? 아니면 위험한 편의인가? 누군가는 요금 절약이 먼저라고 말하지만 2026년의 현실은 반대로 말한다. 명의는 안전이다. 정숙님 같은 분들이 겪는 건 능력 문제가 아니다. 시스템의 문턱이 명의로 옮겨간 결과다. 그래서 해결책은 감정이 아니라 절차다. 지금 당장 가까운 대리점에 가서 휴대폰 명의를 내 이름으로 바꿔달라. 딱 이 한 문장으로 시작된다. 정숙님은 대리점에서 서류를 쓰며 마치 오래된 인감도장을 다시 꺼내는 기분을 느낀다. 직원은 친절하게 말한다. 명의 변경되면 은행 앱도 다시 확인하셔야 해요. 정숙님은 고개를 끄덕인다. 2026년엔 폰 명의가 곧 금융 자격이기 때문이다. 그날 저녁, 정숙님은 다시 손주에게 송금을 시도한다. 화면에 인증 완료가 뜨는 순간 눈앞에 글씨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환해진다. 이제는 내가 내 돈의 주인이라는 걸 기계도 알아보네. 그 작은 안도감이 시니어에게는 든든한 방패가 된다. 75세 장상우님은 비밀번호를 떠올리는 순간부터 이미 지친다. 이게 뭐였더라? 생각해 내려 할수록 더 안 떠오르고 불안만 커진다. 틀리면 잠기나? 잠기면 은행 가야 하나? 시니어에게 비밀번호는 숫자가 아니라 공포다. 상우님은 은행 앱을 새로 만들려고 이름 넣고 주민번호 넣고 다 했다. 마지막 화면에 뜬 문장이 그를 멈춰 세운다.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하세요. 그는 눈을 부릅뜨고 문자를 기다린다. 1분, 3분, 10분. 아무것도 오지 않는다. 주요 사건은 문자가 안 오는 밤이다. 이유를 모른 채 안 되는 경험이 사람을 가장 빠르게 작아지게 만든다. 부가적 디테일은 통신이 아니라 전산이었다. 아들한테 전화해보니 통화는 잘 된다. 휴대폰이 고장난 게 아니다. 은행 전산망에 등록된 번호가 10년 전 번호로 남아있었다. 재작년에 스마트폰을 최신형으로 바꾸며 번호도 바꿨지만 은행은 내가 말해주기 전까지 옛 번호를 정답으로 믿고 굴러간다. 그러니 인증 문자는 사라진 번호로 날아가고 은행은 응답이 없으니 본인이 아니다 라고 판단해 거래를 차단한다.
상우님은 새 전화기를 들고 하염없이 기다리며 스스로를 탓한다. 내가 늙어서 그런가? 그러나 그는 틀리지 않았다. 다만 등록 정보가 틀렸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보안을 위해 이 정도 절차는 필요하다는 주장과 변경 정보를 자동으로 연동해주는 시스템이 더 필요하다는 주장이 맞선다. 하지만 상우님 앞에서는 논쟁이 사치다. 당장 해야 할 일은 하나다. 은행에 등록된 내 전화번호가 지금 쓰는 번호가 맞는지 확인. 전화번호 변경은 전입신고만큼 중요한 생활 습관이 된다. 이사가면 동사무소에 신고하면서 번호 바꾸면 은행에 신고하는 건 깜빡하는 경우가 많다. 그 한 번의 깜빡이 결정적인 순간에 식은땀으로 돌아온다.
상우님은
다음날 창구에서 직원에게 딱 한마디를 한다. 내 번호가 전산에 맞게 들어가 있어. 직원은 조회 후 고개를 끄덕이고 정보 수정 서류를 내민다. 상우님은 서명을 하며 작은 깨달음을 얻는다. 2026년의 금융은 돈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보다 정보가 얼마나 정확하냐에 더 민감하다. 그날 이후 상우님은 휴대폰을 바꿀 때마다, 번호를 바꿀 때마다 먼저 은행부터 떠올린다. 기계가 나를 못 알아보는 게 아니라 내가 기계에 내 이름을 다시 알려줘야 하는 세상. 그 문장이 그의 한숨을 조금 덜어준다.
칠순을 맞이한 최명자님은 자녀들이 사준 최신형 스마트폰을 들고 환하게 웃었다.
화면도 크고 사진도 잘 나오고 친구들한테 자랑도 했다. 그런데 다음 날 은행 앱을 켰다가 그만 펄썩 주저앉는다. 어제까지만 해도 지문만 갖다 대면 열리던 화면이 오늘은 낯선 질문을 퍼붓는다. 인증서가 없습니다. 신분증을 촬영하세요. 주요 사건은 새 폰이 주인을 못 알아보는 순간이다. 좋아질 줄 알았는데 더 어려워졌을 때 사람은 가장 허탈해진다.
부가적 디테일은 데이터가 옮겨졌는데도
금융은 남지 않았다는 점이다. 사진과 연락처는 그대로인데 예전 폰에 저장되어 있던 금융인증서와 로그인 정보는 싹 빠져 있었다. 명자님은 비밀번호도 기억이 안 난다. 마음이 급해지면 손이 떨리고, 손이 떨리면 버튼을 잘못 누를까봐 더 무섭고, 무서우면 더 급해진다. 악순환이다. 그래서 시니어들이 스마트폰이 싫다는 건 기계가 싫어서가 아니라 실수하면 돈이 걸린다는 압박이 싫어서다. 결국 명자님은 택시를 타고 은행에 간다. 새 폰을 받았는데 삶은 더 불편해진 것 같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열린다. 디지털 전환이 모두를 편하게 하는가?
누군가는 익숙해지면 된다고 말하지만 명자님 같은 사람에게 익숙해짐은 시간과 체력의 문제다. 이때 필요한 건 근성이 아니라 사전 준비다. 폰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은행 앱부터 챙기는 것이다. 자녀나 대리점 직원에게 부탁해야 한다. 나 은행 앱 쓰던 거 그대로 쓸 수 있게 데이터 이동 확실히 해줘. 특히 2026년엔 기기 이관 기능이 좋아져. 설정만 잘하면 인증서까지 새 폰으로 옮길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 하나 있다. 시니어에게 수첩은 구식이 아니라 보험이다. 아이디와 비밀번호, 거래에 필요한 핵심 정보는 작은 수첩 한 줄로 남겨두는 습관. 그 한 줄이 택시비, 왕복 시간, 은행 대리 시간을 통째로 막아주는 경우가 많다. 새 기계는 주인을 자동으로 알아보지 않는다. 내가 직접 내가 주인이다 라고 입력해줘야 한다. 명자님은 은행에서 안내를 받으며 조용히 다짐한다. 다음엔 기계 바꾸기 전에 금융부터.
그날 밤 명자님은 다시 새 폰을 켜고 천천히 화면을 눌러본다. 손이 덜 떨린다. 이유는 단순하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생겼기 때문이다. 2026년 시니어 금융의 핵심은 스마트함이 아니라 문단속이다. 명의, 번호, 이관. 이 세 가지가 잠겨 있으면 돈은 안전하게 열린다.
세 분의 이야기가 끝나자 화면은 다시 통장 정리로 돌아온다.
70살 김말수님은 어느 날 통장 정리를 하다 깜짝 놀란다. 낯선 이름이 매달 5,500원씩 빠져나가고 있었다. 내가 뭘 썼다고? 알고 보니 6개월 전 한 달 무료 버튼을 눌렀던 게 시작이었다. 무료는 크고 유료 전환은 작게 숨겨진다. 주요 사건은 그 순간의 억울함이다. 훔쳐간 것도 아닌데 새는 돈. 이게 시니어의 자신감까지 갉아먹는다. 여기에 붙는 학술 용어가 있다. 다크 패턴. 소비자의 시선을 교묘히 속여 공짜로 끌어들이고 해지는 어렵게 숨기는 설계다.
73세 박영식님은 또 다른 억울함을 안고 있다.
신용도도 괜찮고 꼬박꼬박 갚아왔는데 친구는 더 낮은 금리를 낸다는 이야기를 듣고 속이 뒤집힌다. 나는 왜 5.5%를 내지? 알고 보니 친구는 금리 인하 요구권을 활용했다. 영식님은 은행에 깎아달라는 말을 꺼내는 것 자체가 민폐 같아 참고 살았다. 그런데 2026년의 전략은 말주변이 아니라 버튼 한 번이다. 앱이나 창구에서 자격 여부를 확인하고 안내 알림을 켜두는 것.
가만히 있으면 손해가 고정되고 확인하면 조건이 달라질 수 있다. 이때 사람들은 논쟁한다. 금리는 개인 책임인가, 제도의 안내 책임인가. 정보 격차가 곧 금리 격차라는 사실이 여론을 갈라놓는.
69세 이선자님은 빚을 줄이려다 수수료 앞에서 무너진다.
지금 갚으시면 중도상환 수수료가 100만 원입니다. 빨리 갚겠다는데 벌금처럼 느껴진다. 결국 선자님은 포기하고 목돈은 생활비로 흩어진다. 하지만 2026년에는 많은 사람이 다시 계산할 이유가 생긴다. 규칙이 바뀌고 상품마다 조건이 달라지며 예전에 들은 답이 지금은 틀릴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건 하나다. 과거의 계산서를 미래의 운명으로 착각하지 말고. 이제 화면은 조용히 정리한다. 세상은 변하고 시니어의 불안은 커진다. 하지만 방법은 간단하다. 첫째, 무료 버튼을 누르기 전 멈추고 정기결제 내역을 주기적으로 확인한다. 둘째, 금리 인하 요구권 같은 권리를 요구로 느끼지 말고 점검으로 바꾼다. 셋째, 대출 상환 수수료는 2026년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본다. 마지막 장면에서 누군가 창밖을 본다. 겨울빛은 차갑지만 창 안은 따뜻하다. 어쩌면 한 번의 점검과 한 번의 확인만으로도 우리는 내 돈이 새는 소리를 멈출 수 있다.